야, 여긴 하동초등학교 백주년 기념광장입니다. 이천칠 년에 조성됐으니까 여기 하동초등학교는 백 년을 훌쩍 넘은 역사 깊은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. 지금 옛날 교사는 다 없어지고 새로이 콘크리트 건물로 구성됐습니다. 갈마그는 체육관이 모양입니다. 이천칠 년, 그러니까 벌써 십육 년 전에 이 기념 조형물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. 백 주년 기념사업 기금 기탁 현황 등등 여러 가지 학교에 관련된 그런 역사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백 주년 기념탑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야, 여기 이 졸업생 명단도 아주 깨알처럼 새겨져 있습니다. 이 금빛 줄이 모두 백 개, 그러니까 백 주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주식회사 참존 회장 김광석 씨가 기증한 그런 기념탑입니다.